안녕하세요. 토끼미 친구들 반가워요. 요루루입니다. 오늘도 입양하세요 게임으로 친구들을 찾아오게 되었는데요. 오늘 입양하세요에서 우리 토끼미 친구들과 함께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가구 만들기입니다. 처음으로 가구 만드는 데에 도전을 해볼 건데 어, 제가 최근 집 꾸미기를 할 때 한 침대만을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 좀 집 꾸밀 때 가구를 선택하는 폭이 점점 좁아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직접 침대를 만드는 것에 도전을 해볼까 합니다. 이 층 침대인 베이지 침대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네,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? 네, 이렇게 집 내부로 들어와줬어요. 집 내부는 제가 미리미리 청소를 해놓은 상태고요. 제가 오늘 만들 베이지 침대에 어울릴 만한 벽지와 바닥을 순식간에 바꿔주고 바로 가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무 바닥하고 벽에는 늘 하던 대로 베이지색 러그를 붙여줄게요. 벽지만 꾸며준다 했는데 <laughs> 선반 하나를 만들어 버렸습니다. 뭐 예쁘니까 됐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오늘의 주제였던 침대를 만들어 볼 건데 이 층 침대를 만들기로 했잖아요? 그쵸? 그러니까 우선 벽돌로 일단 틀을 좀 잡아줄게요. 옆에 이렇게 살짝 대고 침대에 싼 거 아무거나 꺼내올게요. 눕는 기능이 돼야 되니까 어, 이만하구나. 그러면 좀 줄여줄게요. 음, 한 이 정도? 이렇게 벽돌을 막아주고 다시 벽돌로 여기 살짝 밑에 들린 걸 쫙 막아줄게요. 이런 식으로 쏙쏙 집어 넣어지거든요. 다, 다 막았죠? 여기 뒤에도 막아주겠습니다. 막아줬죠? 여기 옆에도 벽을 세워줄게요. 그러려고 일부러 공간을 조금 남겨둔 거라서 똑같이 이렇게 세워주겠습니다. 음, 됐죠? 아니다. 이쪽 부분만 눕혀줄게요. 뭔가 책장 같은 게 들어가면 예쁠 것 같아서 여기 옆에도 더 쌓아줄게요. 이렇게 쌓아줬죠? 그러면 일단 일 층의 틀은 얼추 완성이 된 건데 이 층도 바로 만들어줘야겠죠? 장벽으로 침대 먼저 올려줄게요. 됐다. 위아래 침대 높이를 대충 맞춰주고 여기도 벽돌 똑같이 쌓아줄게요. 이제 이렇게 치우면 아래에 벽돌이 없어졌죠? 여기 다리를 가려줄 수 있는 벽돌도 채워줄게요.
짠! 이러면 이 층 대충 플랫폼이 완성이 됐죠? <laughs> 아, 여기 조금만 더 올려줘야겠다, 여기. 이 층에 이 부분이 너무 높네요. 됐다! 여기 색깔 후딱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귀엽다. 오. 와, 힘들었다. <laughs> 벽돌 자기들끼리 너무 엉겨붙어서 바꾸는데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어찌어찌 바꾸긴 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제가 네모네모 틀을 만들었잖아요. 도마로 여기도 선반을 만들어줄게요. 와, 진짜 너무 가구 만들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 <laughs> 이거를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선반 색깔 바꿔주고 여기 위에다가 책이나 꽃 같은 걸 올려줘 볼게요. 네, 여기 위에 무드등 역할을 하는 조명을 하나씩 달아줄게요. 무드등 치고 너무 밝긴 하다. <laughs> 너무 밝긴 한데. 그리고 여기 위로 올라갈 수 있어야 되잖아요? 이 층 침대니까. 제가 이걸 또 생각을 해봤는데 그 바나나 하우스 때처럼 이렇게 벽돌이 이렇게 붙거든요. 이런 식으로 잘 집어 넣어볼게요. 됐다. 이런 틀이 잡혔으니까 얼른 색깔을 변경해주도록 할게요. 됐다. 여기는 러그를 깔아서 약간 이어지는 듯한 느낌을 내볼게요. 됐다. 그 이쪽에는 타우스 이런 거. 안 들어간다. <laughs> 하나밖에 안 들어가네. 이 층 침대는 완성이 됐는데 정말 이 층 침대만 딸랑 완성하고 끝내면 좀 아쉽잖아요. 여기 빈 부분을 제가 그냥 빠르게 팍팍팍 꾸며버리겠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방을 만들진 않았지만 페이크 문 하나 설치해줘야겠어요, 이쪽에.
남은 돈으로 커피 머신은 못 사네? 아, 돈이 얼마 남지 않아서 커피 머신은 못 사고요. <laughs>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었네요. 괜찮아. 어차피 만들면서 다 쓸 생각이었어요. 이만하면 됐나? 음, 됐다 됐다. 네, 오늘 여기까지 베이지 이 층 침대 만들기, 가구 만들기 컨텐츠였지만 어, 베이지 집도 같이 만들어 버렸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오늘 만든 가구 같이 보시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들어오세요. 이게 원래 그냥 간단하게 꾸밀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잘 꾸며버렸어요. <laughs> 네, 베이지 집을 꾸며버렸는데 본의치 않게 오늘의 포인트는 이 층 침대를 만든 거였는데 어째 이거는 그냥 인테리어 갖고 그냥 약간 그냥 딱 베이지 집을 만들어 버렸네요. 위에 아무리 그래도 아래 공기가 윗 공기보다 맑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약간 공기 정화되라고 이렇게 화분을 심은 선반을 이렇게 놔뒀고요. 여기 위에는 이렇게 킬 수 있는 조명과 그리고 책을 이렇게 딱 걸어놨습니다. 여기 다 선반 대용으로 설치된 대, 도마가 있기 때문에 여러 물건들을 올렸다 내렸다 하기 쉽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놨고요. 여기는 페이크 문이에요. <laughs> 뭔가 있어 보이려고 설치했습니다. 계단이 아니라 오르막 내리막으로 왔다 갔다 하기 쉽게 만들었고요. 펫 공간과 선반, 그리고 손님을 맞이할 수 있는 작은 작은 만담 장소? <laughs> 네, 여기는 소파. 이런 식으로 뭔가 오늘 베이지 이 층 침대를 만들었지만 베이지 집에 좀 더 신경을 쓰게 돼버렸네요. 오늘 생각보다 예뻐. 예뻐서 더 어이없어. 네, 어쨌든 오늘 가구 만들기 해봤는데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저 요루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토깽이 친구들 너무 고마워요. 그럼 여러분, 안녕!